아무튼 네, 어, 어. 자, 어, 이건 이거는 그거 할게. 뭐지? 아무튼 네, 보이시죠? 네, 보이시죠? 자, 한번 네, 변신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아이고, 자, 한번 콜라 좀 마시고. 네. 아, 콜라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아무튼 자, 가이무 레이즈버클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뭐 무상 세이브는 없어도 가능하잖아요? 네, 무상 세이브는 없어도. 네, 무상 세이브는 없어도. 아, 네, 제 돈 재산입니다. 네, 제 돈 재산이요. 제 돈 재산입니다. 아우. 아무튼 어, 게임 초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처음 오시죠? 네, 지금 가이무로 변신했습니다. 자, 가이무 무쌍 세이버 대신, 무쌍 세이버 대신해서, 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하! <laughs> 응. 오지, 오렌지 스쿼시. 응. 오래. 예.
오렌지 스파킹. 후! 이런 식으로. 아, 아무튼. 아, 근데 가짜 칼이에요. 걱정 마요. 근데, 네, 근데 솔직히 가짜 칼이에요. 진짜 가짜 칼이에요. 네, 실제 그거 아니에요. 그냥 가짜 칼이에요. 가짜 칼. 아무튼 이 매니저 체제 그대로 유지할 거야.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예, 변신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듀얼런 한번 해봅시다. 듀얼런 해봅시다. 듀얼런.
이때 그는 몰랐다. 저 버클이 가져올 엄청난 미래를 모른 채.
아, 네. 자, 같이 싸우죠, 그러면. 자, 덤비시죠. 자, 아무튼 다음. 어, 매그너 물음표가 나오면은, 네, 가이무 그걸로 하겠습니다. 변신. 이럴 땐 매그넘, 이럴 땐 좀비가 또 잘 나오네요. 이 좀비는 뭐 저랑 연이 있나봐요. 다시 할게요. 네, 다시 할게요. 다시. 후! 아이, 코손이 미끄러졌네. 어. 자, 아무튼 뭔 일 있었나요? <laughs> 한 시간 후. 아, 한 시간 후 뭔가요? 다시. 자, 지금 보면은 몬스터 매그넘 빼고 다 나왔어요. 이런 씨. 다시 한번 가볼게요. 또 좀비야. 아유, 짜증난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매그넘하고 나오면 됩니다. 자, 이제 어, 자, 매그넘 나오고 하면 됩니다. 가죠. 야이씨. 아, 아, <laughs> 아, 또 왜, 또 몬스터. 야이씨, 진짜 오늘 뭐 매그넘, 매그넘하고 남아야 되나 진짜. 자, 다시. 어떡해. 이걸 해도 닌자가 나오냐고. 이게 말이 돼? 아, <laughs> 아, <laughs> 드디어 매그넘. 아, 이제 물음표 뜨면 됩니다. 아, 부모님이랑 원래 같이 사는데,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부모님이 없어요. 지금 부모님이 놀러 가셨어요. 다음날 아침은 에, 에바야. 아, 아, 물음표 돌려, 돌려보죠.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죠. 야이씨. 아, <laughs> 아, 진짜 환장하겠네. 다시 가죠.
Wow. Wow. Wow.
안 해, 씨. 안 한다고. <laughs> 아이, 개빡치네, 씨. 아, 개빡치네, 씨. 아이씨, 이거 하나 나오기 뒤지기 어렵네, 진짜. 아, 진짜 짜증나네. 아. <laughs> 아, 씨, 짜증나네. 안 되겠어요. 제 특제 자작코 아이디를 씁시다. 아, 진짜. 아, 짜증나 죽겠네. 이거 무릎 한번 뜨기 뒤지기 어렵네, 새끼. 아, 짜증나네. 아, 이거 주저까지는 안 되고. 자, 이걸로 한번 다시 한번 시도해봅시다.
<laughs> 와우! 후! Gorgeous! Gorgeous! 한 번 컷! 한 번 컷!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덕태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뭐야 이거. 아 씨. 이거 하자마자 바로 이거 나오는 거 뭐야 이거. 개빡치네. 이 진짜 씨. 진짜. 아. 아무튼 이런 식으로 네, 가이무 가이무 네, 완성해봤습니다. 아 오렌지 무쌍 스매시. <laughs> 승리의 오렌지 무쌍 스매시. 아 승리의 오렌지 무쌍 스매시. 아 진짜로 이거 이거 한번 보기 뒤지기 어렵네 진짜로. 아 진짜. 아무튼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조심히 갔다 오세요. 아무튼 예, 한 김에 단독 가이무도 한번 이렇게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땅땅 록 어 변신. 가이무 암즈. 예, 아, 가이무 암드. 아 맞습니다. 헤이세이 헤이세이 라이더. 아, 오렌지 스쿼시. 오렌지 오레. 어, 뭔 일 있었어? 어, 왜, 왜 다시 왔어? 어, 왜, 왜 다시 왔어? 오렌지 스파키 해볼까요? 지금부터 우리들의 스테이지다. 오렌지 럭, 어, 해신.
아이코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코 손이 미끄러졌어. 네. 오렌지 스쿼시 생강. 네, 그 저한테 필살기 날린 거예요. 어, 뭔 일 있었나요? 어, 저한테 필살기 날린 거예요. 오렌지 스쿼시. 오렌지 오레 하. 네, 오렌지 오레 하. 오렌지 스파킹 슬래시. 네, 이런 식으로. 사실 재밌는 게 있긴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들의 스테이지다. 아, 어, 자, 갑시다. 워컨 변신. 어. 자, 다시. 지금부터 우리들의 스테이지다. 변신. 이거 후레쉬 오렌지. <laughs> 후레쉬 오렌지 때문에 잠깐 연출해봤습니다. 아.